오늘 육수 나온 걸 가지고 숲까지 연결시킬 거예요. 일단은 숲 재료는 감자숲입니다. 감자숲. 자, 감자는 여기 껍질 까가지고 짜자잔 이렇게 잘라놨어요. 이 감자 이름이 뭘까요? 감자면 감자지 무슨 이름이 있겠어요, 그죠? 우리나라의 감자 85% 이상은 수미라 이름 수미 감자입니다. 수미. 감자 이름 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수입 들어오는 감자 이름 좀 다릅니다. 자, 오늘 쓸 재료는 여기 쓸었지만 대파, 양파만 사용할 거예요. 짠. 자, 하고 숲이니까 큼직큼직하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쭉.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한데요? 어떻게 보면 감자숲이 아니라 양파숲이 될 수 있는 양이어서 양파 양을 좀 줄여볼게요. 자, 얘를 볶을 겁니다. 자, 불을 켜시고요. 먼저 양파와 대파를 집어넣고, 자, 버터를 왜 먼저 안 넣을까요? 금방 넣을 겁니다. 버터. 자, 이거 큰 거 하나 정도, 마른 거 하나 정도 넣을 거예요. 섞어주시면 됩니다. 색깔이 나게 볶아주는 게 아니고 색깔이 안 나게, 살아있는 성분이 죽을 정도로만, 색깔이 변하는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대파, 양파가 색깔이 났으면 감자를 넣습니다. 감자 들어가는 양이 지금 한 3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되실 것 같고요. 같이 볶아줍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버터에 왜 야채를 볶아줘야 되나? 바쁜데 그냥 육수 집어넣고 끓이면 더 빠를 텐데, 그죠? 부드럽고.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 양식에서는 야채는 볶아줘요. 올리브 오일 아니면 버터에 볶아주는데 그 주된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고유한 야채의 풋내가 있습니다. 감자의 풋내, 양파의 풋내, 대파의 풋내. 그 풋내를 없애주고요. 그 고유한 풋내가 없어지면서 양파 같은 경우, 대파 같은 경우는 당도가 높아져요. 구수한 맛과 단맛이 더 상승합니다. 그래서 설탕을 안 넣어도 자연적인 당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때 구수함과 고소함을 같이 느낄 수 있는 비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궁금하시면 비교해서 두 번을 끓이셔 보시면 돼요. 볶은 것과 그냥 집어넣고 삶은 거를 숲 비교를 하시면 맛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감자도 이렇게 볶아줘요. 감자를 구워서 끓이는 숲도 있습니다. 수고가 많이 들어간 만큼 맛있겠죠? 자, 색이 변했습니다. 색이 변하고 변하면 좀 전에 끓였던 육수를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충분한 약수를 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오래 끓여야 될까요? 그거는 얘가 가르쳐 줄 거예요. 얘가 얼마나 빨리 끓여주냐 차이고요. 끓여서 내용물이 말랑말랑해지면 그만 끓이고 갈아버리면 됩니다. 자, 너무 쉬워요. 키포인트는 뭐다? 육수가 얼마나 맛있게 끓여졌냐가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까 끓이실 때 skimming을 잘하고 충분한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적절한 허브를 사용하시고 뼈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한 단백질이 나올 수 있게끔 영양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주시면 돼요. 또 너무 오래 끓이면 또 안 좋은 냄새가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시간과 타이밍을 잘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말이네. 자, 잘 끓고 있습니다. 제가 이 상태면 한 20분, 15분, 20분만 끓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갈도록 하겠습니다. 자, I'm back! 들어왔습니다. 자, 열심히 지금 한 20분 끓였고요. 오늘 숲 끓이는 재료를 딱 보니까 오늘 짜잔! 깊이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치즈 좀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크루퉁을 좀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여기 파슬리 좀 사용할 겁니다. 파슬리 찹해서 약간만 미리 찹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거칠게 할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 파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거고요. 자, 잘 끓여졌죠? 잘 끓여진 것을 믹서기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많이 졸았어요. 상당히 thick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육수가 많이 졸았을 경우에는 믹싱 하실 때 스톡을, 육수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자, 수준 아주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청크하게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냄비를 바꿔줄 거고요. 자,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thick하거든요. 이렇게 너무 진하다, 육수가 부족하다, 맹물을 넣을 수 없죠. 그럴 때는 주로 우유를 좀 첨부하기도 합니다. 짜잔! 그냥 마셔도 되겠지만 약간의 우유를 첨부해서 농도를 조절하도록 할게요. 많이 넣으면 코스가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우유보다는 충분한 육수를 많이 끓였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뚜껑을 닫으시고, 뚜껑 닫고 항상 우리는 이렇게 위험하니까 이런 식으로 치즈크로스 있으면 닫고 작업을 하셔야 된다. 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저속으로 달립니다. 일단 1분 정도 갈아둔 다음에 2단에 놓을 거예요. 처음부터 2단에 가면 무리가 오기 때문에 마모가 되겠죠? 자, 잘 삶아져 가지고 잘 갈리네요. 2단. 네. 끌 때도 탁 꺼도 되겠지만 무리가 안 가게 기계를 잘 다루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잘 갈렸어요. 여기 들어간 재료에 하면 굳이 채로 걸릴 필요가 없고요. 그냥 직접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짜잔. 됐고요. 직접 접시에 담으면 되는데 왜 여기다 집어넣었을까요? 생크림을 집어넣어 가지고 풍미와 농도를 조절하려고 집어넣습니다. 자, 지금도 농도는 적당히 나왔어요. 적당히 나왔는데 여기에 불을 키워주고요. 생크림 넣어가지고 풍미를 올려줄 겁니다. 지금 끓는 동안에 여기에 치즈를 좀 집어넣어 줄 거예요. 치즈를 직접, 자, 낙엽 떨어지든 눈 떨어지든 소량 집어넣어서 깊이 있게. 안 넣어도 맛있는데 오늘은 치즈를 넣었기 때문에 한결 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생크림은 상당히 조심스러워야 되는데 생크림과 온도는 상당히 민감해요. 생크림을 집어넣고 팔팔, 어휴, 팔팔 끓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맛있겠죠? 그게 아니고 팔팔 끓이면 얘는 유지가 많기 때문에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생크림을 넣은 상태에서는 simmering, 뽀글뽀글뽀글 끓여서 농도를 조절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생크림 요리를 할 때는 항상 온도를 민감하게 측정을 하고 관찰해야 된다. 그거만 지키면 맛있습니다. 자, 뽀글뽀글 지금 끓고 있고요. 여기다 버터를 더 떨어도 되겠지만 저는 충분한 유지와 칼로리가 있기 때문에 버터 첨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끓고 있어요. 오. 아, 코로 염도를 측정했습니다. 소금이 좀 필요하네요. 자, 소금을 뿌려주면 됩니다. 어느 분은 이렇게 뿌리더라고? 저는 이렇게 뿌릴게요. 됐습니다. 후추도 짜잔, 소량 집어넣고요. 감자 스프가 하얗기 때문에 블랙 페퍼는 지양하셔야겠죠. 그래서 화이트 페퍼를 넣으시면 되고요. 자, 불을 꺼보고 농도가 잘 나왔습니다. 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푸치노처럼 거품이 부 흘러나면서 아주 아주 맛있는.
자, 오늘 준비한 크루팅 하고 세 가지 다 넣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약간의 딥과 올리브오일 drizzling을 하도록 할게요. 짜잔. 오늘 수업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짠. 자, 됐고요. 먹을 때도 알고 먹으면 상당히 중요하겠죠. 여기다 약간 카푸치노처럼 거품이 있는데 일부러 휙 위프로다가 거품을 많이 올려서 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입에서 거품이 터지면서 더 맛있는 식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